자, 형 그거 들어줘. 자, 이겁니다. 자, 386 타도한다. 이재명 타도한다. 이겁니다. 자, 이겁니다. 자, 재판을 받아라. 이겁니다. 재판을 받아라. 자, 부정선거 규탄합니다. 부정선거 형님.
아, 아,
부정선거 한번 들으세요. 자, 이거 지금 이게 지금 제일 큰 문제다. 부정선거입니다. 부정선거.
네, 맞습니다.
자, 군자동 시민 여러분들, 자, 이거 지금 예, 나라 완전히 말아먹고 있습니다. 완전히 자, 예, 진짜 중국화 돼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중국의 식민지 꼴로 갑니다. 문제가. 자, 이겁니다.
아,
부정선거 완전히 규탄한다. 이재명 빨리 대장동 사건을 규탄한다. 이놈아 빨리 돈 다 토해내라. 8천억 지금 떼먹고 지금 대장동 시 주민들하고 지금 아파트 입주자들은 전부 다 돈 그래 많이 내고 지금 땅 다 뺏겼는데 이거 지금 이재명이 그리고 김만배, 남욱이 그리고 저 뭡니까 이런 놈들이 그 유동규 이런 사람들이 지금 8천억 떼먹고도 지금 이런도 지금 8천억 가져가고도 지금 전혀 지금 야, 이 도둑놈들아 빨리 돈 토해내라 이 새끼들.
아, 어, 하하.
지금 대장동 심판 완전히 지금 대장동 자 항소 포기 안 됩니다. 문제 이거는 지금 절대 대장동 이거 대학 나왔습니다 지금.
대장동 뭐 어떻게 됐어요? 대장동 뭐 나왔어요? 뭐 나왔어? 대장동 뭐 나왔어?
예. 8천억 떼먹었습니다. 이 도둑놈들이 8천억 가져왔습니다.
그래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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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먹었냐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판사들이 지금 이게 검사들이 지금 이거들 완전히 검사 판사들 다 지금 잡아주면 문제가.
수고 많습니다. 수고 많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야 빨리 대장동 8천억 내놔라 이 도둑놈들아. 도둑놈들 다 죽어라 이 새끼들아. 지금 나라 지금 시민돈 8천억 떼먹고 이것들이 지금 어디에 지금 8천억 내놔라 이 새끼들아. 지금 대장동 돈 이게 공짜가 이 새끼들아. 지금 국가 시민재산 8천억 떼먹고도 전부 다 잘했다고 그냥 죄가 없다 이게 말 되는 문제냐. 빨리 돈을 토해내라 지금. 예.
아, 맞습니다.
빨리 대장동 8천억 토해내라 이 새끼들 지금 전부 다 잡아내야 됩니다. 문제가. 자, 이재명 네가 바로 지금입니다. 8천억. 자, 이겁니다. 상부지시입니다. 한마디로 이재명이 스스로 만들었습니다.
아,
모든 것을 저 이재명이 저 통과를 해서 성남시가 완전히 지금 예, 공범돼가지고 지금 시민들 국민재산 8천억을 그대로 지금 처먹었으면 남억이 김만배 4천억, 남억 2천억, 이재명 4천억. 자, 이거 먹어도 지금 예, 아직도 잘났다고 이래 지금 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자, 대장동 사건 완전히 규탄한다. 대장동 8천억 내놔라 이 도둑들아 이겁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무나 또 고발 신고한다.
그냥 가.
신고한다. 시끄럽다고.
어,
조심해라. 못 받네.
그럼 길 틀어막고요.
길 틀면 안 돼, 또. 귀찮아. 온다니까. 자, 오늘 그래서 자, 시민, 청년 여러분들, 자, 지금 이제 386 운동권 세대 완전히 반대합니다. 운동권 세대 지금 이제 완전히 좌빨이 돼가지고, 자, 친북, 자, 종북 됐습니다. 자, 친중국 세력들, 중국이 드디어 한국을 지금 이제 한국을 식민지화 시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중국인들 엄청난 혜택 봅니다. 문제가 중국 사람들 땅도 지금 예, 공짜로 대출 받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지금 땅 한 평도 지금 예, 대출 1원도 안 해주는데 중국 사람들은 지금 100%씩 대출 받고 거기다가 건강보험도 지금 예, 완전히 먹고 튀깁니다.
아, 그거, 예, 맞아.
자, 보험료 한 달에 2만 원 내고 지금 예, 8천만 원씩 떼먹고 갑니다. 자, 어쨌든 중국은 뭐, 중국인들 반대는 아니고 어쨌든 중국의 친중공, 자, 중국 CCP 세력, 중국 공산당 세력입니다. 중국의 중국 사람들 나쁜 건 아니고 중국의 공산당 이 정권을 이제 규탄합니다.
맞아, 공산당 맞아.
공산당 정권 규탄합니다. 자, 이재명 갖다가 하수인을 만들어 가지고 결국은 중국 개입의 부정선거 완전히 지금 몰고 왔습니다. 문제가. 자, 요거 완전히 규탄합니다. 중국 자 개입의 부정선거 규탄한다. 대장동 8천억 완전히 다 돈 내놔라 지금 예. 자, 8천억 돈 내놔라. 국가 돈 떼먹고 지금 예 이것들이 자 시민들 돈 8천억 다시 토해내라 인간들아 지금 예. 판사 검사 지금 전부 다 이것들이 자 쓰고 그래 자 전부 다 정치가 됐습니다.
아, 좋습니다.
문제가 자 국민들 돈 자 8천억 7천억 다시 내놔라 이겁니다. 자, 대장동 땅 지금 예, 도둑질했는데 전부 다 먹었습니다. 먹고도 꿀떡 자 7천억 먹고도 지금 예, 도리어 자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예, 국가의 시민의 돈 7천억 도로 토해내라 이거 이재명 너 지금 이게 저 도둑질 그만하고 자 빨리 사퇴해야 됩니다. 문제가. 감사합니다.
이제 이정치 사람들이 좀 덜 쳐다봐네. 옛날 많이 쳐다봤는데 지금.
쳐다보면 아까 그 민주당 사람들 아까 반대하잖아. 씨. 해라 이거야. 씨.
니도 오면 싫어야지.
아, 아무도 없어. 씨.
야, 오늘 날씨 나가다.
아무 소용없더라고. 내가 이